진짜 일 급 자연 청정수가 그냥 쫙 내려오고 있고, 이거 진짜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계곡물을 나 혼자 다 쓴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계곡, 울창한 숲을, 뒤쪽에 멋진 야산, 전면에 기가 막힌 산뷰, 없는 게 없는 주택이에요.
오늘 땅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상면 축령산 자락 아침 고요수목원 인근에 위치한 자연환경이 뛰어난 주택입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마을길 따라 쭉 올라오면 산자락의 거의 끝부분에 아주 프라이빗한 위치에 우리 주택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에서 앞을 바라보면요, 낮은 야산이 하나 있어요. 야산 뒤쪽으로 있는 산이 축령산이고요. 이 야산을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아침고요 수목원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령은 조금 됐어요. 조금 됐는데 삼 년 전에 골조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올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깨끗한 외관을 갖고 있고요. 거의 신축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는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약간 정비가 필요한 모습이고요. 이 부분 또한 다 정비를 해 주실 거예요. 좌측에는 이제 석축을 쌓아서 주택을 한층 더 높이 지으셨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앞마당이 있어요. 앞마당 같은 경우에는 경계선 따라서 이렇게 수목만 약간 심어 놓으시고 나머지는 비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현재 조경이 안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 앞을 꾸밀 수가 있다는 점이죠. 걷어내고 새로 만드는 것보다 없는 상태에서 만드는 게 더 편하거든요. 앞마당 끝쪽으로 오니까 한 단 내려서 약간 짜투리 토지가 있어요. 이 자리에다가 이 앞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정자라든가 아니면 뭐 티테이블 놓고 즐길 수 있는 뭐 가제보도 괜찮고요. 파고라도 괜찮고, 이러한 시설물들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남겨놨어요. 앞쪽에 야외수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 앞쪽을 보시면 앞마당에서 이제 물 빠짐 현상 충분히 잘 되도록 이렇게 우수관로 잘 해놓으셨어요. 집 앞쪽에 있는 토지는 우리 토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소나무들 보세요. 야, 이거 내가 관리 안 하고 <laughs> 이렇게 울창한 나무들이 집 앞마당에 있어요. 이래서 더욱더 집이 숲에 딱 둘러싸인 기분이 들고 굉장히 프라이빗한 느낌이 강해요. 와, 주택 주변으로 밤나무가 정말 많아요. 다 밤나무예요. 여기서 지금 밤이 이게 거의 열 가마니가 <laughs> 나온다고 하는데, 추석 전후로는 여기서 떨어진 밤을 이용해서 밤밥을 해 먹어도 초겨울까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마당만 있는 게 아니라 옆쪽에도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차를 한 대 여기다 대셨죠. 여기도 차를 한 세 대, 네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 옆 공간은 지금처럼 차를 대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텃밭이나 화단을 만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임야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쪽 임야 이용하셔갖고 산나물 같은 거 뿌려두셔도 되고, 자연환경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뭐 재밌는 시설물 같은 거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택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물소리가 들려요. 지금 우리 주택이 이 산자락의 거의 끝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흐르는 이 계곡이, 계곡물 자체가 처음 맞이하는 아주 깨끗한 청정 자연수라는 건 당연한 거고요. 지금 현재는 계곡까지 접근하는 길이 없어요. 계단이나 이런 것들 만들어 놓은 게 없거든요. 하지만 주택 매수하시면 계곡까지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을 직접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만들어진 길은 아니고 약간 여기 산길인데 한번 내려가서 계곡물 한번 볼게요. 와, 물이 힘차게 내려오고 있는데 바닥이 다 보여요. 진짜 일 급 자연 청정수가 그냥 쫙 내려오고 있고, 이거 진짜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계곡물을 나 혼자 다 쓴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남들은 여기까지 올라오지도 못해요. 여기는 내 거. 와, 뒤쪽 수목들 보세요. 빼곡 하잖아요. 여기 내려와서 계곡물에다가 발 담그고 그냥 앉아 있으면 발은 시원하고 내 몸은 이 피톤치드를 다 받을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주택은 토지 면적이 길지분 포함해서 총 백오십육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열일곱 평, 열일곱 평, 총 서른네 평입니다. 경량 철골조 구조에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도인데 삼 년 전에 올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자연석 계단을 통해서 우리 주택의 본 계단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주택 입구 쪽에는 이 담쟁이 넝굴식물이 이게 쫙 벽 쪽에 내려와 있거든요. 너무 멋있고요. 계단을 따라 올라오니까 전면부는 다 데크 시설을 해 놓으셨어요. 지금 보니까 못이 안 박혀 있는 합성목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그 옆쪽에 보면 지금 텃밭식으로 약간 공간을 남겨놨는데, 아, 이 앞쪽 공간에다가 예쁜 화단에 이제 꽃이 많이 피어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앞쪽 데크 위에는 이렇게 천정 시설 다 하셨어요. 그래서 비나 눈 왔을 때도 이 앞에 나와서 얼마든지 즐길 수 있고요. 이 공간에서 앞을 바라봤을 때 풍경이 진짜 끝내줍니다. 와, 전망은 한 단이라도 올라가서 봐야지 훨씬 더 훌륭한 전망이 나오는 것 같아요. 현관이 굉장히 독특해요. 외부 쪽에 천정 시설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신발을 외부에다 벗는 구조고요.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에요. 거실 전면에는 자랑하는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실 크기는 이십사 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쪽에는 일 층에 있는 메인 침실이에요. 메인 침실의 크기는 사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붙박이장과 침대가 들어갔음에도 충분한 여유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전면 쪽으로 창호를 설치를 하셔갖고 이렇게 시야감을 높여놨고요. 반대쪽 방은 굉장히 독특해요. 문이 없어요. 물론 이 틀에다가 문을 설치를 할 수도 있고요. 안쪽의 공간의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터 있는 이 공간 자체는 예전에 다이닝룸으로 이용을 하셨던 곳이에요. 여기를 분리된 공간으로 쓸지 아니면 지금처럼 터놓고 쓸지 이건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키친룸의 크기는 크지는 않아요. 보통 원룸 투룸에 있는 그런 주방시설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상부장, 하부장을 달고 뒤쪽에도 상부장, 하부장을 달아서 수납 공간은 여유 있게 뽑았는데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 자체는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주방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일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세탁실을 겸으로 해서 쓰고 있고요. 주택의 뒤쪽에는 창고예요, 창고. 주택 가장 좌측에서 우측까지 어느 정도 공간을 다 빼셔갖고 이 안에다가 창고 겸 보일러실로 사용을 하고 계세요. 앞쪽에서 정말 재밌게 지내시는지 앞쪽에 이렇게 보통 이제 상업시설에 쓰는 싱크대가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야외에서 재밌게 놀고 이 높은 수압으로 예, 뒷정리도 하고 계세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 일 층 십칠 평, 이 층 십칠 평에서 삼십사 평이거든요. 특이한 게 안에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깥쪽을 통해서 일 층과 이 층을 분리해서 사용을 하고 계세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 쪽은 바로 옆마당에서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 보면 이 층에서 이제 올라왔을 때 비나 이런 거 안 맞게끔 이렇게 포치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전실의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보는 전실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연동 도어가 이제 포켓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거실 공간, 키친룸, 다이닝 공간이 전부 다 한 군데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마을이 내려다보는 쪽으로 가장 큰 창호를 내서 이렇게 개방감을 한껏 높여놨습니다. 이 층 창호를 열어보니까 앞쪽에 태양광 시설을 해놓으셨어요. 더 높은 곳에 설치 안 하고 이 앞쪽에다 설치를 해놔갖고 굉장히 독특한 느낌 들고요. 태양광 시설이 있어서 전기요금 굉장히 많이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 층에서 보니까 축령산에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딱 보이잖아요. 지금 안개가 좀 걷어지면서 더 선명하게 보이는데 우리 주택은 진짜 산뷰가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요. 이 기막힌 산뷰와 옆쪽에 기막힌 계곡. 와, 좋네요. 재밌는 게 이 층의 벽체 마감이 타공 판넬이 되어 있어요. 방음이 필요한 경우에 이런 타공 판넬을 설치를 하거든요. 가운데 드럼이 있죠. 예. 여기서 이제 공연을 하시나 봐요. 바깥쪽으로 이제 소리가 많이 안 나가게끔 이 타공 판넬이 굉장히 효과가 좋은 흡음재거든요. 주방 쪽으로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집성 판재 갖다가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다이닝 룸으로 쓰고 이 앞쪽 공간을 이제 싱크대를 놔갖고 키친 룸으로 쓰고 계세요. 크기는 일 층에 있는 싱크대 크기하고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 층은 양쪽으로 십일자 형태로 설치를 하셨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방향으로만 되어 있어요. 주방을 통해서 가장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면 이 층의 메인 침실이에요. 이 공간도 양창을 이렇게 내놔갖고 주변이 다 보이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방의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침실 앞에는 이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최근에 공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내부의 크기가 굉장히 널찍해요. 이 층에서도 세탁실로 같이 이용을 하셔도 될 정도의 크기고요. 그 상태로 이렇게 수전을 다 뽑아 놓으셨어요.
뛰어난 자연환경을 호젓이 누릴 수 있는 요건을 딱 갖춘 우리 주택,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남서향의 주택으로 집에서 축령산 자락이 바라다 보이는 풍광이 아주 좋은 주택이에요. 산책이나 여가 생활하는데 아주 적합한 입지를 갖고 있어요. 주변에 캠핑장, 녹수계곡, 아침고요 수목원, 그리고 여러 골프장들이 있고요. 대지 면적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냥 무료로 쓸 수 있는 땅들이 뒤쪽에 많이 있어서 주차장, 텃밭 등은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서울 잠실 기준으로 오십 분, 청평 신팔 자동차 전용도로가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청평과 현리 생활권까지 약 십 분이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재밌는 주택 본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진짜 양파처럼 까면 깔수록 재밌는 것들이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기가 막힌 계곡, 울창한 숲을, 뒤쪽에 멋진 야산, 전면에 기가 막힌 산뷰, 없는 게 없는 주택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택의 최고의 강점은 또 가격입니다. 뭐 한 삼, 사억 얘기할 거라고 이제 뭐 예상을 하시겠지만 아니고요. 우리 주택 아, 이억대 초반에 이런 물건이 있어요. 예. 전화 많이 주시고요. 좋은 분께서 잘 매수하셔갖고 이런 것들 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